안녕하세요. 오늘도 인정이네 어닝입니다. 여기 경북 의성에 이렇게 농막에 어닝 설치로 왔는데요. 저 위에 이제 전동공구가 보이잖아요. 여기 가까이 가보면은 육각형 피스로다가 저렇게 앞쪽에다가 기둥에다가 이렇게 먼저 박았어요. 기둥은 어디에 있냐 이렇게 여쭤보는 분들이 많은데, 농막 만들려면 일단 각 파이프로다가 기둥을 만들 거 아니에요. 이런 고리가 있는데 무조건 기둥이 있어요. 양쪽 끝에는 무조건 있겠죠. 그리고 가로로다가 쭉 질러서 가겠죠. 어닝이 짧은 거보다 긴 게 설치가 더 간단해요. 이 기둥에다가 박아주면 되니까. 우선 박기 전에 저렇게 철판 브라켓을 박는데, 얘를 먼저 이렇게 박아주고 더 밀고 들어가지 않게 이렇게 박은 다음에 여기를 손그라인더 갖다가 잘라줘야 돼요. 그 다음에 철판 브라켓을 대주고 다시 한번 박아주는 거예요. 그럼 철판 브라켓이 더 밀고 들어가지 않겠죠. 그런 원리로다가 해주셔야 돼요. 010-3193-4346 인정이네 어닝. 이따가 다시 한번 영상 더 찍어 보겠습니다. 아이고, 완전 들녘이네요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는 여기 부분에다가 이제 실리콘 갖다가 우선 발라주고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얘가 철판 브라켓인데요. 벽 브라켓은 볼트 구멍이 두 개만 있고 철판 브라켓은 구멍이 엄청 많이 뚫려 있어요. 이걸 다 박는 건 아니고 최소한 3개, 4개 정도 박아주면은 얘가 되는데, 이렇게 실리콘을 묻혀 갖고 여기에다가 이제 아까 그 피스 자리 있는 데다가 이렇게 갖고 박아줘요. 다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아, 네. 육각 피스는 다 박았는데요. 보통 150짜리라든가 120, 뭐 이렇게 110, 100 쭉 육각 피스가 시중에 나와요. 그걸 갖다가 이제 박는데, 저도 이거 한 지가 5년이 넘었는데도 갱신이 해갖고 5개를 박았습니다.
이 구멍을 다 박을 필요는 없고 4개 또는 5개는 꼭 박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강재로 실리콘을 충분히 묻혀 주시는 거예요. 이 안에 각파이프는 여기 고리 위에 고리 쪽을 이렇게 다뤄놨기 때문에 이 정도 두께, 한 이만큼 두께 되는 이렇게 철판을 오려 가지고 얘 고리를 용접을 해 갖고 이렇게 각파이프에다가 보통 박는데, 주로 많이들 사용하시는 거는 100에 100각 파이프를 사용하지 않고 50에 50짜리 각파이프라든가 40에 40 정도 쓰시는 것 같아요, 농막회사들이. 거기 요 위에다가 이 센터 위에 쪽에다가 이걸 두 개 정도는 꼭 박아줘야 되는데 요게 조금 박기가 힘들어요. 한 5개 정도로다가 구멍 잘 뚫어 가지고 박았습니다. 네, 이따 보여드리도록 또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찍어주세요.
어제 또 경북 어제 뭐 촌에 또 가갖고 뭐
가운데가 지금 파이프가 안 지나가기 때문에 저 전화하시면 결국은 도움을 받는 거지.
네. 영상 어떻게 찍히는 뭐야?
예. 이게 설치 다 끝났는데 어떠세요? 예.
딱 좋아.
예. 원단도 질감도 좋고.
두껍고.
예. 아크릴 원단이라 이거는 색이 안 빠져요. 10년 써도. 방수 기능은 그냥 기본적인 거고. 010-3193-4346 인정이네 어닝 고맙습니다. 저기 이제 저거 서포트를 꼭 옮겨준다는 거, 그거만 주의하시면 돼요. 안녕하세요. 오늘도 인정이네 어닝입니다. 이렇게 멋지게 어닝 잘 설치했습니다. 여기 세종시에 왔습니다. 010-3193-4346 인정이네 어닝 항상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